안녕하세요. 마술사 박승룡의 봤SHOW. 오늘 제가 여기 굉장히 재밌는 마술을 준비해왔습니다. 여기에는 뭐 하얀 색깔 판 두 개를 준비했는데요. 이 판에는 보시면 뒷면에 이렇게 파란 색깔 선들이 이렇게 가로로 막 지어져 있는 판이고요. 여기에는 뒷면에는 어 이렇게 생겼는데 홈이 하나 있습니다. 그죠? 이 홈에 이 판을 이렇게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필요한 게 있는데요. 바로 짜잔! 이렇게 속이 훤히 투명하게 보일 수 있는 상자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상자를 이렇게 끼워놓으면 여러분들 여기 있는 파란 색깔 선을 이렇게 뒤에다 갖다 대면 이 선이 아주 선명하게 잘 보일 겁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어떤 걸 할 거냐면 어, 요즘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 바쇼를 시청해 주시는데 어느 시청자분께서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너는 왜 그렇게 아기자기한 물건을 가지고 하는 마술만 하느냐, 너는 사람 자르고 막 이런 거 못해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열이 받아서 동영상을 하나 찾아보게 됐어요. 어떤 거였냐면 세계적으로 유명한 마술사의 마술 영상을 봤는데 그 마술이 바로 이 데이비드 카퍼필드의 자유의 여신상이 짠 하고 사라졌다가 막 하고 나타나는 마술이었어요. 오, 그걸 보고 와, 저렇게 스케일이 큰 마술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이 자유의 여신상이 사라지는 마술을 보여드릴 겁니다. 자유의 여신상이 사라지려면 우선 미국에 가야겠죠. 자유의 여신상을 저는 미국에 가지 않고 제가 직접 이 자리에 자유의 여신상을 소환할 겁니다. 해보죠. 짜라잔. 아, 여기에는 제가 엽서 한 장을 준비를 했는데 이 엽서가 바로 짜잔, 미국에서 온 자유의 여신상이 있는 아, 엽서입니다. <laughs> 그, 그래요. 아, 그래요. 우선은 엽서를 오늘 잘 보여드릴게요. 여기 자유의 여신상 잘 보이시죠? 지금부터 이 자유의 여신상에 집중해 주시고 지금부터 자유의 여신상이 하나, 둘, 셋과 함께 완벽하게 사라지게 됩니다. 음. 아, 데이비드 카퍼필드 마술을 보면 자유의 여신상이 사라지는 것뿐만 아니라 나타나게도 가능하더라고요. 바로 이렇게요. 짠! 여러분, 이 자유의 여신상이 사라졌다 나타나는 대형 일루전 마술 봤시오?